그거 일러 주고, 일러 주고, 일러 주고.
아, 안녕하세요. 지금 진부령 백두대간 진부령 정상에서 아주 귀하신 분들을 만났습니다. 아, 지금 성함이 어떻게 되신다 했죠?
또, 아, 누나 더 땡겨. 누나가 좀 더 땡겨.
방상미님이 백두대간
네.
어, 누나 좀 더.
완주하는 날입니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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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오빠랑 둘이 했어요.
오빠랑 누구랑요?
오빠 방상범님.
와, 좀 인터뷰 좀, 지금 이, 이건 페이스북하고 유튜브에 생방송 할 겁니다.
네.
어, 언제부터 시작하셨죠?
아, 저희 이천십팔 년 팔월 십팔 일부터요.
아, 그러면 총 몇 개, 백두대간이 백 개인가요, 이게?
이십이 개월에 걸쳐서 저희 백두대간은 육백팔십 킬로미터예요. 남한 구간만.
우와, 키로로 한가요?
예, 남한 구간만.
어이구, 축하드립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처음부터 같이 하셨어요? 어,
예, 예.
네.
어, 소감이 어떠신가요, 지금?
아, 이 완주의 기쁨은 참 그 누구도 모릅니다.
아, <laughs> 축하드립니다.
아, 진짜 행복합니다.
아, 제 인생의 버킷리스트였어요.
야, 둘이
하나를
어우,
양쪽에, 야, 둘이 자기 거 찍고 그러면.
이뤘고 이제 이렇게 둘이 찍고 언니 가운데 서봐.
오케이. 어, 가운데 잡아줘.
내가 가보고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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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운데서.
어.
저희들 지금 인증하러 가면은 이렇게 완주하신 분들 가끔 만납니다.
아, 출발은 셋이 같이 했는데. <laughs> 출발은 같이 했는데.
아, 축하드립니다.
아, 네, 정말요.
네. 와, 멋있다.
<laughs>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아, 여기다가 지금 멋있는 축하드리는 멋있는 축하, 축하.
감사합니다.
네.
<laughs>
네.
자, 수고하셨습니다.
저희 이것도 하나 찍어주세요.
네, 계속 하세요.
<laughs>
지금 생방송 나갑니다. 오, 이거 완주증 먼저 왔어요? 저희들은 지금 백 대 명삼 완주증 하는데, 어, 축하드립니다.
네. 아, 저희 치악산을 사랑하는 사람들 모임에서 해준 거예요.
오, 그래요.
<laughs> 네.
예,
대단하신 분이네요.
네, 원주요.
원주입니다.
원주, 오, 지금 이 우리 대장님도 원주분입니다.
네.
예?
아, 그러세요?
어, 진강고등학교.
어, 지금.
저 고등학교세요?
<laughs>
어, 선배님인가요? 아니면 친구분인가요?
중학교. 몇 회세요?
중학교, 중학교 육 회.
아, 중학교, 그건 저희보다, 제가 중학교 십 회, 십 회. 저희보다 저 선배님이시네요.
음.
어. <laughs>
김희철이도 거기 나왔잖아, 중학교. 진강중학교.
예.
그래요?
예. 김희철. 그, 그냥, 친구들 저 중학교 거기 나왔.
아,
보여드릴게요.
세레머니, 세레머니, 세레머니 춤을 추면서, 어우, 멋있네.
오!
우.
아버님은 원주에 계시고.
지금, 지금 우리는 백두대간을 백 대 명산 플러스 다니면서 가끔은 하는데, 후배들한테, 아니면 지금 시작하는 후배들한테, 후배님들한테 한마디, 완주하니까 이런 생각이 있더라.
아.
백두대간은 정말 어렵습니다.
우리 와이프도 성함이 내가
힘들고요. 하루에 아홉 개, 여덟 개, 천이백 미터가 넘는 봉우리를 넘어야 되지만 그만큼 자부심도 있고요.
네. 네네.
그 추억도 생생하고 정말 그 꼭대기에서 보는 우리나라의 풍경은 짱이에요.
네. 네.
한 번씩 꼭
그리고,
그래서 제가
해보세요.
그리고 저는 완주 백 대 명산을 완주하면서 정말 아무리 잘나고 못난 사람도 다 내 발 아래 밑에
영상 한 게 그 사람들 그래서 활들었잖아요, 형이. 여기서 정말 떠나면 할 일 없으니까 내가 그때 그냥 백만
<laughs> 네.
있더라. 겸손해야 되겠더라. 그걸 느꼈어요. 후배들한테 정말 힘든 분들한테 어, 손을 내밀면서 에, 배려해주면서 이끌어주면서 그걸 배웠습니다.
네.
일단 좋은 일로 사회에 우리, 우리들이 이게 공헌하면서 후배들을 양성하자고요. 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아우, 축하드립니다.
네.
네, 축하드립니다. 어, 오빠가 완주하면서 후배들한테 남기는 말씀.
예, 아, 이 백두대간 그 완주는 진- 정말 힘듭니다.
네.
그러니까 자기와의 싸움이고 그 싸움에서 이겨야 되고 그 험한 길을 자기 인내로서 참고 나가야 이 완주를 할 수 있습니다.
네네. 네.
여러분도 도전 한번 해보십시오. 화이팅!
네네. <laughs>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우리 그, 일단 백두대간 선배님이네.
축하드립니다.
아, 선배님들한테 한 말씀 해주세요. 우리 대장님.
네, 아주 멋지시고 우리 마산봉 자전거로 올라가서 또 번쩍 들고 네, 인증 들어갑니다.
예.
네.
아, 그리고 한 가지 더 감사한 거는요.
네네.
백두대간 완주하면서 남편이 운전을 해줬어요. 그거 아니었으면 저희는 정말 못했을 겁니다.
어, 그랬어요. 아, 그분 남편분이신가요?
택시 하시는 분인데
예.
네.
아유, 운전 안 하고
남편분도 한 말씀. <laughs>
하여튼 건강하게 잘 마무리돼서 반갑고 너무 좋습니다.
네. 네, 건강하시고 행복한 부부 참 멋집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해서 하남의 스마일상 우리 백두대간 안주하신 분들에서 제가 라이브를 올렸습니다. 아, 건강하세요. 화이팅 하면서 전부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네.
저 허벅지를 키우자 한번 해.
야, 자, 그럼 한번 할까?
<laughs> 우리 한번 해.
화이팅!
야, 우리 추사모, 추사모, 허벅지를 키우자!
우리 우리 세레모니 키우자!
오, 오!
키우자!
<laughs> 허벅지를 키우자, 맞아요.
네.
우리 모두 허벅지를 키우자. 네.
우리 치사모 구호에.
아, 그래요?
네.
치악산을 사랑하는 사람들의
일단 이걸